Mavllos OCKA 초경량 스피닝 로드, 후지 솔리드 UL 팁, 루어 일에서 팔 그램, 바닷물 탄소 BFS 캐스팅 로드, 송어 낚싯대 삼만 이천육십구 원, 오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avllos OCKA 초경량 스피닝 로드, 후지 솔리드 UL 팁, 루어 일에서 팔 그램, 바닷물 탄소 BFS 캐스팅 로드, 송어 낚싯대 삼만 이천육십구 원, 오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avllos OCKA 초경량 스피닝 로드, 후지 솔리드 UL 팁, 루어 일에서 팔 그램, 바닷물 탄소 BFS 캐스팅 로드, 송어 낚싯대 삼만 이천육십구 원, 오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avllos OCKA 초경량 스피닝 로드, 후지 솔리드 UL 팁, 루어 일에서 팔 그램, 바닷물 탄소 BFS 캐스팅 로드, 송어 낚싯대 삼만 이천육십구 원, 오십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Mavllos OCKA 초경량 스피닝 로드, 후지 솔리드 UL 팁.